반갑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문순규 의원입니다. 의창구 중동에 들어서는 스타필드와 합성동 지역 상권의 상생 발전을 위하여 신세계 및 그 계열사가 직영하는 유명 브랜드를 합성동 지하상가에 입점시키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유통산업발전법은 대규모 점포 개설 전 지역 전통시장 등과의 상생 방안을 담은 지역협력계획서를 시장에게 제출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스타필드 창원점의 입점으로 직접적인 영향과 피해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합성동 상업지역의 상인들은 노브랜드, 스타벅스, 에브리데이 등 신세계 및 그 계열사가 직영하는 브랜드를 지하상가에 입점시키는 상생 방안을 신세계 측에 전달하였습니다. 합성동 지하상가는 경기 불황의 여파로 현재 공실이 증가하고 상권이 심각하게 침체된 상태입니다. 신세계 계열 브랜드가 이곳에 입점하게 되면 유동인구 유입과 소비 촉진으로 상권 회복의 마중물이 될 수 있으며, 동시에 스타필드는 상생협력의 모범적인 모델을 창출함으로써 기업의 좋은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생을 위한 창원시의 적극적인 조정자 역할과 정책적 지원을 기대합니다. 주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지역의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는 것은 우리 지방정부의 기본 책무입니다. 봉암연립부지 활용계획 수립과 스타필드와 합성동 상권의 상생협력이 하루빨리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